제가 흰 반팔티를 자주 입어요. 유니폼이죠. 유니폼의 계절이 좀 있으면 돌아올 것 같아요. <laughs>
빨리 따뜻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쓸데없는 얘기였네.
바로 시작하시죠.
<laughs> 바로 시작할. 네, 오쌤입니다. <laughs> 네. 아, 그림이 묵직하네요. 힘이 상당히 좋아요. 그림을 그릴 때 소재가 나오면 누누이 얘기하지만 제시어를 만들어라. 그 소재에 맞게끔. 운동감이 느껴지는 공간을 표현하시오. 힘이 느껴지는 공간을 표현하시오. 이것도 운동감이고요. 이것도 뭐예요?
운동.
운동감이죠. 뭔가 텐션감 있고 리듬감 있는 운동감. 직선적인 거 빠르게 슝! 뭔가 힘있게 빵! 이것도 운동감이에요. 그러면 이 소재는 딱 봐도 A 소재가 통나무고요. B 소재가 뭐예요? 마스크예요. 가변적인 형태죠, 마스크가. 마스크와 통나무를 그냥 조합으로 조형으로만 갖다 붙이고 막 이렇게 시점 변화 주고 이렇게 그리는 것보다는 통나무는 직선적인 빠르고 힘 있는 움직임, 마스크는 낙풀되는 느낌이 주는 매력이 상당한 그림이다. 자, 우선 소재를 먼저 볼게요. 자연물, 인공물. 그 다음에 거긴 난색이죠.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한색이.
한색이죠. 이 학교도 색감을 바꿔도 크게 문제가 없는 학교고, 이 소재와 어울리는 제2 소재, 제3 소재를 끌고 들어와도 크게 문제가 없는 대표적인 학교고, 이 첫 번째 통나무로 보면은 구조물을 먼저 파악을 하면 원판이잖아요. 이게 구는 아니고, 통나무도 비례가 원기둥처럼 길쭉한 게 아니라 약간 어떻게 보면 퍽처럼, 아이스하키 퍽처럼 약간 납작하지만 양감이 어느 정도 존재하는, 호떡 한 5장 이상 붙인 두께감이 좀 있는 사물이란 말이죠.
네.
이 통나무가 재미있는 게 어린 나무 같아요? 오래된 어른 나무 같아요?
좀 오래된 나무 같아요.
오래된 나무죠. 오래된 나무는 이 통나무를 잘랐을 때 그 단면과 겉표면, 껍질, 일이 명도가 어때요?
달라요.
달라요. 그래서 이게 좀 그릴거리가 굉장히 재미있는 소재예요. 자, 그럼 상상을 해야 돼요. 우선 연출은 액션은 줬어요. 참 좋은 속도감, 충돌, 이런 것들, 직선적인 움직임, 곡선적인 움직임을 굉장히 재밌게 잘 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질감을 표현해야 되잖아요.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소재에서 찾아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연출거리, 밀도거리, 타당한, 과하지 않은 그걸 찾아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 그림은 그걸 찾아내서 진짜 재밌게 양념을 재밌게 잘 버무렸어요. 우선 통나무 단면을 잘라내면 어때요? 명도가 약간 아이보리 느낌에서 1.5번. 그래서 2번 사이로 왔다 갔다 하겠죠? 그럼 명도가 우선 뭐예요? 밝은 명도고요. 껍질은 오래됐으니까 갈색 3번부터 출발해서 약간 레드기가 도는 burnt sienna나 라이트 레드 쪽으로 칠해가지고 약간 3.5에서 4번까지 움직여졌어요. 그러면 안쪽 단면과 나무 질감과 바깥쪽 껍질, 나무 질감의 명도 차이가 어때요?
많이 나요.
많이 나요. 그러면 시원시원하게 잘 보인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 껍질이 있는 것과 없는 거는 이 단단함에 의해서 좀 차이가 좀 날 수 있어요. 뭔가 결합된 느낌. 예를 들어 상상을 해봐요. 바지를 입었는데 벨트가 없어요. 또는 바지를 입었는데 벨트가 채워져 있어요. 어때요?
채워진 게 좀 더 단단한 느낌.
그렇죠. 뭔가 이렇게 꽉 잡은 느낌이 있잖아요. 뭔가 잡아준 느낌. 그런 차이들 때문에 명도 변화 주기가 상당히 좋다.
두 개로 분리된 거네요. 나무 껍질이랑 안쪽에 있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사과. 또 사과가 <laughs> 나오네요.
이번 영상도 사과가.
사과네. 과일들이 대표적인 얘기예요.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가 아니죠. 바나나죠. 나한테 바나나? 바나나는 껍질은 노란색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먹기 위해서 이 껍질을 벗기면 그 안쪽에 진짜 밝은 색이 나오잖아요. 그럼 명도 대비가 생기는 거죠. 똑같은 거죠. 그런 부분에서는 참 재밌는 소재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단면에서, 이 사진 단면에서 나온 게 오래된 통나무는 잘랐을 때 나이테가 있어요. 그럼 나이테 표현에 있어서 밀도가 생기겠죠. 옹이 같은 느낌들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걸 햇빛에 말리면 갈라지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겉 표면에서 오래된 껍질이기 때문에 꺼끌꺼끌 하단 말이죠. 중간중간에 약간 굵직굵직한 홈도 있고, 그러면 얘가 살짝 들린 현상도 생긴단 말이죠. 가지치기를 했을 때, 바짝 잘라냈을 때 나오는 이런 부분들도 만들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실제 사진 자료에는 없지만 세월이 흘렀어. 그럼 주변에 뭐가 생길 수 있어요?
이끼?
그렇죠. 이끼까지는 괜찮다. 대신에 소나무 밑에 뭔가 벌레가 있네요. 솔방울 또는 뭐 집게벌레가 있어요. 그것까지 그린다면 이거 타당성이 없죠.
없죠. 뇌절.
너무 <laughs> 너무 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상당히 매력적으로 잘 표현해내고 A3을 통나무에서 벌어질 수 있는 다양한 질감의 형태를 상상을 참 잘해서 그림으로 시각적으로 재밌게 잘 버무려냈다. 상당히 재밌다. 딱 봐도 우와, 자연물도 이렇게 매력적이다고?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확 와닿는 그런 그림인 것 같고요. 자연물이 딱 나왔을 때 저는 솔직히 약간 thank you인 부분도 있어요. 인공물 같은 경우에 스케치를 뜨겠죠? 그럼 그 라인에 맞춰서 투시에 맞춰서 칠해야 돼요. 근데 자연물은 이런, 특히 통나무는 그런 딱 라인에 맞춰서 투시 걱정하면서 비례 걱정하면서 딱딱딱 맞춰서 칠하는 부분보다는 조금 벗어나 있어요. 약간 프리하죠. 원터치 느낌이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라면 탕탕탕 쳐서 그리기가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이런 소재는 저는 이런 단어도 많이 썼죠. 밀폭 소재다.
아, 밀도가 폭발하는?
폭발하는 소재다. 밀폭. 물론 인공물이 강한 아이들도 있어요. 카메라 가지고 키보드 가지고 밀도를 폭발시킬 수도 있는데 원터치로 탕탕탕탕 치면서 막 프리하게 굉장히 딱 맞아떨어지는 소재지 않나. 그래서 이 소재는 시험장에서 좀 부족한 아이와 개 차이를 많이 벌릴 수 있는 소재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표현도 보면 이제 밀도 표현을 얘기할게요. 와, 설계가 톤이 쌓여지면서 디테일까지 올라가는데 설계가 상당히 좋은 그림이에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가까운 쪽부터 먼 쪽까지 보면은요, 큰 붓 가지고 마스크의 끈도 쓱 그냥 초벌이 쓱쓱 지나갔어요. 그냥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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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물 작업을. 이 쓱쓱은 뭐냐면 물감 농도와 물 농도로 봤을 때 한 8대2, 9대1 정도로 물이 조금 많을 수도 있고 물감이 많다 하더라도 그 조절 있죠. 명도 조절을 기가 막히게 해놨어요. 쓱, 쓱, 쓱 그냥 발라버렸어요. 궁궐 쪽으로 넘어가면서 터치, 터치, 터치로 톤을 쫙쫙쫙 올라가면서 면 터치로 가고 그 다음에 마무리 세부 묘사 들어가면서 면에서 선, 그 다음에 점, 점선면의 표현까지 제대로 들어간 그림입니다. 마스크도 똑같아요. 여기 보면요, 밑색이 이거거든요. 밑색은 그냥 쑥 발라놓은 거예요. 그런 다음에 약간 2.5, 3번의 청록을 그 다음에 터치 터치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 마스크가 가지고 있는 이 모직의 결을 슥슥슥 선선으로 슥슥슥 그려냈단 말이죠. 그 다음에 실파 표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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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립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굉장히 점선면 표현에서도, 그러니까 조형에서 덩어리에서도 점선면은 있지만 진짜 고수는 표현에서도 점선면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질감 표현을 해놓는 거죠. 그럼 면에서 빠져나오는 거죠. 먹에서 빠져나오면서, 면에서 먹에서 빠져나오면서 선으로 가고 그 다음에 점으로 끝냈어요. 그러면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면은 강조예요. 그 다음에 선, 점 이렇게 오면서 뭐예요?
생략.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밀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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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거죠. 이게 그대로 여기 통나무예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면에서 선, 점으로. 점으로 시작하면 큰일 나요. 점묘 그림이 되는 거예요. 면봉 가지고 이렇게 찍어서 그리는, 오래 걸리죠. 굉장히 효과적인 그림이에요. 물리적인 힘을 가하지 않았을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자연물 형태와 물리적인 힘을 땅 가했을 때 나오는 파편, 이빨 나가고 부서지고 날아가고 이런 것들을 상상력, 설득력 있는 상상력을 참 잘 잡았고, 이 상상력이 가능한 이유는 제시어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처음 설계에서 나는 이 소재와 마스크와 통나무가 나왔어. 그러면 나는 선생님이 그냥 제시어가 없더라도 그 사물에서 어울리는 제시어를 만들어서, 자기가 만들어서 연출을 하라고 그랬지? 그럼 나, 아, 이건 속도감으로 하겠다. 속도감도 텐션감 있는, 마스크는 뭔가 가변적인 형태의 천질감이고 선이 있으니까 텐션감 있는 걸로 가고, 이 묵직함, 상대적으로 마스크보다 통나무가 크고 무겁잖아요. 힘있게 부딪혀서 뭔가 날리는 충돌의 이미지를 같이 집어넣어야 되겠다. 그 설계 때문에 이런 효과들도 같이 나오는 거고 어울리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잘 맞아떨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마스크를 좀 볼게요. 보면은 이 안쪽의 면과 바깥쪽 테두리를 면분할을 시켰고, 그 면분할이 보이는 건 명도도, 유무채색의 명도 대비를 줬어요. 그럼 이것도 뭔가 밀도고 이것도 뭔가 그 사물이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사실감. 그 다음에 이 끄트머리에 연결되어 있는 끈. 완전체였을 때는 뭔가 물리적인 힘이 주지 않았을 때는 연결되어 있지만 뭔가 물리적인 힘, 충돌이거나 잡아 당겼을 땐 끊어지거나 틀어지거나 이 실밥이 그런 부분에 연출이 들어가 있죠.
네.
그리고 끈이기 때문에 뭐가 생길 수 있어요?
매듭.
그렇죠. 그러니까 상상력, 아까 얘기했듯이 통나무에서 뭐 벗겨지고 부서지고 부서지고 이 상상력을 발휘했듯이 동일하게 마스크에서도 발휘를 한 거예요. 얘가 천이고 면이고 선이니까 틀어질 수 있지. 충돌했으니까 끊어질 수도 있고, 선이니까 매듭이 나올 수도 있고 다양하죠. 그 다음에 이 부분 너무 이것도 센스가 있는 거잖아요. 저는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해요. A 소재와 B 소재의 형태적인 특징을 가지고 재밌게 이야기를 만들어라. 이 정도 삼각형이 이제 틀어져 나온 거죠, 파편이. 그럼 여기가 약간 모서리가 생기겠죠, 홈이. 끼워서 V자로 당긴 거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잖아요. A 소재, B 소재, A 소재, B 소재, A 소재, B 소재. 두 개 샌드위치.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림에 대한 어떤 배치 센스, 기본기가, 이건 솔직히 기본기예요. 이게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이게 수학이 아니잖아요. 자연물, 인공물, 자연물, 인공물. 유채색, 무채색, 유채색, 무채색, 난색, 한색, 난색, 한색. 이런 것들만 잘 맞춰주면 박자가 자기가 알아서 풍성하게 재밌게 분리도 잘 되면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박자들도 상당히 좀 잘 잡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상상력, 시점 변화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싶어요. 이 부분 보세요. 제시된 사물은, 사진은 그냥 원판보다 조금 두꺼운 통나무예요. 이거를 만약에 여기서 딱 물리적인 나이테가 있고, 그럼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다양한 형태들이 있겠죠. 얘를 좀 더 슬라이스를 많이 쳐. 그러면 진짜 얇은 이런 판이 나오겠죠. 근데 이런 모양도 나올 수 있어요. 피자처럼. 또는 이거보다 이제 길쭉한 형태도 또 나올 수 있죠. 그 다음에 두 개를 붙이면, 이걸 두 개를 붙이면 캐스터네츠처럼. 봐요.
되게 다양하게.
다양하게 나왔잖아요. 완전히 파편은 빠졌지만 나머지 이런 부분들을 찾아내는데 찾아내고 그림에서 빠짐없이 집어넣고 만남의 광장, 서로 우리 친해요. 서로 우리 친해요. 여기도 서로 우리 친합니다. 그리고 근데 이렇게 축 처져 있는 게 아니라 얘가 어떻게 됐어요?
텐션 있게
동적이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축 처져 있어요, 바닥에. 정적인 거잖아요. 근데 얘가 어떻게 돼요? 약간 이렇게 탕 치니까 끝이 어떻게 돼요? 탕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올라가 있어요.
다 텐션이에요. 텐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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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션. 물론 텐션의 정도가, 강도가 여기가 제일 세죠. 그러면서 점점, 점점, 점점 뒤로 들어가면서 텐션의 정도가 조금씩 어떻게 돼요?
좀 더 잔잔해지는
잔잔해지고 약해지고 있잖아요. 기가 막히죠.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통나무만 신경 쓴 게 아니라 거기에 맞춰서 이 마스크에서 오는 다양한 어떤 상황들을 잘, 진짜 잘 재미있게, 맛있게, 멋지게 잘 버무렸다. 그리고 이것도 하나 얘기하고 싶은데 이 부분이에요. 근데 일반적으로 초근경은 4번 내지는 4.5? 일반적으로 4번으로 많이 가져가긴 해요. 주제는 4.5에서 5번 고채도로 많이 쓰고, 물론 앵글상으로 초근경이 앞에 있다, 주제보다 앞에 있다고 하더라도 얘보다는 한 반 톤이나 한 톤 정도 내리고 얘보다는 채도도 내려서 간단 말이죠. 근데 이거 잘 보면 얘가 더 라이트하죠. 그냥 진짜 아까 말대로 그냥 쓱쓱 하고 끝낸 거예요. 그 다음에 조금 그냥 붓질로 이렇게 쓱쓱 치셔서 살짝의 약간의 양감. 여기는 강조고 이쪽은 생략이니까 양감도 여기는 빵빵하게 주고 강조니까 이쪽은 생략이니까 양감을 살짝 두 톤 정도로만 해서 끝내버렸죠. 이것도 참 잘한 것 같아요. 여기를 일반적으로 초분으로 생각해서 약간 무게를 4번으로 가져간다든가 묵직하게 가져가면 좀 어떨 것 같아요? 답답해 보이겠죠.
해지.
여기를 날림으로써 이 부분이 강조가 되고 이 부분이 얘보다 눈에 잘 들어오고, 근데 이 부분이 존재함으로써 또 흐름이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네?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네? 공간에 대한 설명도 좋고, 이 부분이 없다면 틀을 잡아주는 느낌이 없는 거예요. 안으로도 들어오지만 벗어나는 면적, 크기도 생각을 우리는 상상을 해야 된다. 이렇게 그렸을 때 장점은 그림이 커 보인다. 저는 이걸 강조 많이 해요. 공간, 물체, 공간, 물체 다 박자를. 이 박자를 줘야 돼요. 여기는 뭐예요? 공간이죠.
공간, 물체,
흰 종이. 여기는 뭐예요? 물체. 여기는 공간이에요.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물체,
물체. 공간, 물체. 여기는 뭐예요? 물체.
물체,
저는 이걸 강조 많이 해요. 근데 만약에 이게 없어요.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뭐예요? 그냥 흰 종이 공간이에요.
흰 종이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돼요?
안으로 들어가고
들어와요. 작아져요. 편집해도 돼요. <laughs> 여기가 저기 위에 지평선이 있고 산이 있어요. 구름도 있네요. 구름도 있고 새도 끼룩끼룩 날아다니고. 여기 방 안이에요. 방 안에서 여기 바라봐요. 안쪽에 이렇게 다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 멀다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앞에 이렇게 화분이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이 거리를 같이 보잖아요. 그럼 거리감이 어때요?
더 확 나는
늘어나죠. 그러니까 이쪽 시점에서 보는 것보다 이렇게 봤을 때 이건 진짜 내 앞에 있는 거고 여기는 여기서 저 멀리 보이는 거잖아요. 거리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면 이게 없어요. 이 공간에서는. 그러면 그냥 바로 그냥 먼 것만 보이는 거예요. 그럼 이 부분, 화분 역할을 하는 게 어디예요?
저 통나무.
통나무잖아. 이 틀 역할을 하는 게. 이런 부분들도 그림에 있어서는 상당히 중요하고, 이런 부분을 초근에서 하는 거고, 하지만 그거를 초근으로 표현하는 일반적인 톤과 채도와 표현의 양을 털어버리고 날렸다라는 것도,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과감한 선택이지 않았나. 마무리 정리를 하자면 이 자연물도 매력적일 수 있다. 딱딱하고 무거운 거와 가볍고 날렵하고 망창되는 이 부분의 버무림이 상당히 좋지 않았나. 앞으로도 계속해서 소재가 나오면 그거죠. 이 소재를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어떤 모양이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 소재가 다른 소재랑 이렇게 충돌했을 때, 버무려졌을 때 어떤 모양으로 이게 얽힐까? 이렇게 얽힐까? 이렇게 얽힐까? 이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연습. 나중 되면 굳이 이렇게까지 생각 안 해도 자기가 알아서 본능적으로 움직여요. 그냥 연출 만들어낼 거예요. 그 시기가 분명히 올 거란 말이죠. 그런 부분들을 이번 영상에서 잘 킵해 두셨다가 한번 본인 그림에 이렇게 응용해서 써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많이 도움됐으면 좋겠고요. 다음 그림을 가지고 찐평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